하나님의 말씀은 느헤미야 육 장 십오 절로 시작합니다. 어, 느헤미야가 하나님의 준비된 사람으로서 돌아와서 예루살렘 성벽을 이제 재건하는데, 거기에 이제 수많은 이제 밖의 적과 또 안의 적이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우리는 결과적으로 어, 이스라엘 기독교 역사에서 이토록 기독교가 살아남았기 때문에 그냥 편안하게 그냥 하나님의 은혜라는 이름 하나로 다 해결된 건 아니에요. 실제로 유럽이 복음화되는 과정을 봐도 초대교회 사람들이 로마 황제의 핍박을 받아서 수많은 사람이 죽었다는 것만 기억하죠. 나중에 이제 로마 제국이 국교화된 후에 굉장히 위협을 받죠. 게르만족이 침입을 해와요. 근데 게르만족이 그렇게 침입해온 이유가 뭐냐면, 아시아 쪽에서 훈족이 이 유럽 쪽으로 들어오게 됩니다. 그러니까 게르만족이 또 밀려가지고 이 로마 제국 치하로 들어와요. 그래서 여러분이 인터넷 보게 되면, 게르만족 이동 보게 되면 얼마나 유럽이 혼돈 속에 있었는 걸 알게 돼요. 어, 그런 속에서 서로마 제국이 게르만족에 의해서 망하게 됩니다. 그리고 이제 동로마 제국은 건재하기는 했지만, 그런데 놀랍게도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에 의해서 다시금 게르만족의 복음화가 이루어지게 되는 겁니다. 그래가지고 오늘날 프랑스라든지 이탈리아 그리고 독일이 기독교 국가가 되는 거고, 바다 건너 영국은 켈트족이라고 하는데 그들도 복음화를 하거든요. 나중에 이제 북부 유럽도 이제 기사단 같은 그런 그룹들이 개척을 하게 되고, 또 선교사들이 가서 개척을 하게 됩니다. 또 러시아, 러시아도 이제 모스크바 공국의 대제가 유럽을 이제 방문해서 기독교를 받아들임으로 복음화가 된 거예요. 그러니까 저절로 유럽이 복음화가 된 게 아니에요. 하나님께서는 로마 제국을 복음화할 때는 황제가 국교화를 했지만, 서유럽이라든지 북유럽이라든지 동유럽을 복음화할 때는 하나님이 또다시 어떤 그 선교사들이나 또는 왕들 또는 기사단들을 이용해서 복음화를 했거든요. 그런 것처럼 어, 모든 하나님의 어, 이 선교 역사는 그런 하나님의 역사하심이 있었던 겁니다.
한국의 복음화가 되는데도 우리가 지난 팔십 년 해방 후에 이 축복받은 기간 때문에 사람들이 역사를 망각한데, 처음 이게 선교사들이 와서 얼마나 고생을 했습니까? 캐톨릭의 이제 선교사들은 더 말할 것 없이 고통을 당했고, 그리고 이제 공산당 치하에서 핍박을 했던 사람들이 내려와서 복음화를 하고 그랬던 거거든요. 이제 주님이 다시금 한국 교회를 하여금 그런 복음의 대가를 치르고 이 나라의 복음을 착근시키도록 우리에게 명령을 내리고 계시는 겁니다. 그러니까 반공 때도 그랬고 산업화 때도 그렇고 민주화 때도 그러고 이제 다시 자유화 시대에 하나님께서 이 땅의 복음을 다시금 뿌리를 내리게 하는 그런 역사를 우리에게 맡기신 거죠. 이거는 이제 우리 민족의 복음화뿐만 아니라 아시아 복음화, 세계 복음화도 직결되는, 그러면서 주님의 재림의 결정적인 역사, 곧 십사만 사천의 무리를 일으키는 사명을 우리에게 주셨어요. 근데 이거는 지금까지는 복음을 전하고 교회를 섬기는 데 있어서 어, 이 공동체라든지 교단에서 필요한 사람을 세우셨잖아요. 근데 앞으로 제삼의 교회는 이기는 자야지 목회자가 되는 거예요. 십사만 사천이 되면 더 말할 것 없고요. 제가 지난 삼 개월 동안 하나님의 은혜로 팔월 십사일 날 정보 금식을 하고, 그리고 한 달 후에는 이제 영적인 루틴을 주님께서 훈련을 시키고, 또 한 달 후에는 성령 친화적인 사람이 되란 건데, 그 다음에 제가 허물어졌다 그러잖아요. 다시 회복하는 과정 속에서 주님이 이제 한 달이 되면 뭔가 이게 저에게 새로운 말씀을 주실 거라고 생각했는데 어제 그 말씀을 주시더라고요. 그게 뭐냐면, 아, 우리가 아, 주일에 십사만 사천이 되는 칠 단계를 이야기를 했지 않습니까? 첫 번째가 예수의 복음을 믿음으로 구원받은 자, 두 번째가 성령을 받고 교회와 연합한 자, 세 번째가 성경을 먹고 믿고 그리고 이제 순종하는 자, 네 번째가 나는 죽고 주님이 주인 되는 자, 다섯 번째가 오죽음과 오신생으로 성화되어 가는 자, 그 다음에 이제 이기는 자, 첫째 부활에 아, 참여하는 십사만 사천이 되는 거잖아요. 근데 어제 주님 뭐라고 그러냐면 이제 아, 십사만 사천 가운데서 신령한 자를 하나님 세우기를 원하신다는 거예요.
그게 이제 초대교회 사도와 어, 선지자, 그 다음에 전도자, 교사, 목자 같은 자였다는 거죠. 그런데 이제 아, 지난 국가 기독교 시대는 이렇게 아, 주님이 인정한 십사만 사천 가운데서 사도나 어, 이제 그 선지자나 전도자나 교사, 목자가 나온 게 아니고 어, 교단의 필요에 의해서 신부를 세우고 그냥 목사를 세워버렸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기는 자도 아니고 십사만 사천에 훈련받은 자도 않은 사람들이 교단의 시스템에 따라 훈련받아서 신부가 되고 목사가 되니까 목회를 하면서 복음을 전하면서 한편에서는 육신을 흘러보내는, 예수 이야기를 하면서도 세상의 어떤 문화를 흘러보내고, 또 천국을 이야기하면서 또 한편에서는 어, 이 세상 나라 이야기를 해버리고, 예수 그리스도의 어, 놀라운 재림을 이야기를 하면서도 또 한편에서는 이 땅에 어, 축복을 이야기하면서 세상 나라가 좋은 것처럼 이야기해버리는 양면을 이게 전해버리는 거죠. 그래서 주님께서는 이제 이것에 종지부를 찍고 이기는 자가 목사가 되는, 십사만 사천이 목사가 되는, 그래서 제삼의 교회 지도자가 되는 길은 간단하면서 굉장히 어떻게 보면 어려운 코스죠. 어, 말하자면 신학교 가기 위해서, 신부가 되기 위해서 어린 시절 서원했다가 떼서 이제 신학대학원을 가잖아요. 카톨릭. 개신교 은혜 받고 나서 이제 신대원 가서 목사가 되는데, 제삼의 교회는 그런 게 아니라 어렸을 때부터, 청소년 때부터, 청년 때부터, 장년 때부터 신앙생활 하면서 그가 아까 말한 오 단계를 거쳐서 이기는 자라고 검증이 되면 목회자가 되는 겁니다. 십사만 사천에 속한 자다. 그러면 그 사람이 어, 교회 이제 목회자가 되는 거죠. 그러니까 이제는 교리뿐만 아니라 어떤 사역적인 것은 물론이고 이제는 인격과 그의 윤리와 어, 삶 자체가 이기는 자라는 거죠. 하나님의 택한 자. 이 그런 사람을 하나님께서 이제는 어, 목회자로 세우는, 이게 자연스럽게 그 기관들이 뭐 이렇게 신부되는데 뭐 십여 년 걸리고 목사되 한 육 년이 아니라 이거는 이십 년 걸릴 수도 있어요.
그래서 이기는 자 십사만 사천의 사람을 지도자로 뽑는, 물론 사역하기 위해선 교회가 여러 가지 직분을 줘서 사역은 시키겠죠. 그러나 교회 중요한 일을 결정하는 인사나 재정이나 이 교리적인 문제를 결정하는, 그리고 영적인 흐름을 좌지우지하는 이런 목회자가 되는 건 적어도 이기는 자가 되고, 더 나아가서 십사만 사천이 되는, 그리고 주님이 정말 원하는 것은 그 단계를 뛰어넘어서 신령한 자가 되는 거라고 주님 말씀을 하셨어요. 성벽 역사가 오십이 일 만에 엘월 이십오 일에 끝나면 백사십 년 동안 어떻게 무너져 내렸던 어, 이 예루살렘 성벽을 오십이 일 만에 그들이 다시금 재건했다는 건 정말 혼신의 힘을 다해서 이 성벽을 재건했다는 것을 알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주변에 있는 대적과 주위에 있는 이방 족속들이 이거를 듣고 다 두려워서 낙담하는 거죠. 예상을 뛰어넘어서 빠른 속도에, 그리고 일사불란하게 전 성벽을 다 재건을 보고 그들이 놀란 겁니다. 그들이 우리 하나님께서 이 역사를 이루신 것을 앎이니라. 어쩌면 천구백팔십오 년 무렵에 이 주사파 세력이 등장하는데, 그 뒤로 사십 년 동안 암덩어리처럼 이 한국 사회에 퍼져서 지금 이재명과 더불어민주당 정권이 출현했는데, 하나님께서 이것 확실하게 심판하고 청소하고 새롭게 하시리라 믿어요. 그러나 하루아침에는 안 되겠죠. 어, 왜냐하면 이 모든 것들을 국민이 알고 또 이거를 대체할 세력이 등장해야 되니까 이걸 위해서 우리 기도를 합시다. 그리고 가능한 투쟁하고 또 여러 사람들을 의식하는 일에 우리가 음, 함께 동참해야 될 것입니다. 또한 그때 유다의 귀족들이 여러 번 도비야에게 편지하였고 도비야의 편지도 그들에게 이르렀으니, 느헤미야가 성벽을 재건한 일을 하는데 밖에서는 산발랏이나 도비야 같은 적들이 계속해서 방해를 하고 또 미혹을 해서 함정에 빠뜨리려고 그랬지만 유다 귀족들과 백성들 안에 내통하는 자가 있었다는 거죠. 특별히 귀족들이 도비야와 편지를 주고받으면서 어떻게든 느헤미야를 함정에 빠뜨려서 끌어내려고 했다는 거죠. 여기 보면 도비야는 아라의 아들 스가냐의 사이, 그러니까 유대 귀족의 이제 사이가 되고, 또 도비야의 아들은 어, 베레갸의 아들 므술람의 딸을 아내로 맞이하는 어, 유다 귀족의 딸을 이제 아내로 맞이하는 그런 혼인관계로 그들이 계속해서 세력을 펼쳐갔다는 거죠. 유다에서 그와 동맹한 자가 많음이라. 그들이 도비야의 선행을 내 앞에 말하고, 자꾸 이제 도비야가 좋은 사람을 이야기하는 거죠. 그리고 또 어, 여기 느헤미야가 한 말도 신속하게 도비야에게 알려가지고 그 모든 내막을 알고 도비야가 느헤미야를 협박하고 두려움에 떨게 만들려고 시도했다는 거예요. 그런데 느헤미야가 이거를 꿰뚫어 봤다는 겁니다. 지금 한국에 이 상황이 왜 이렇게 힘들어가냐? 기독교 인사, 보수 우파 인사, 더 나아가서 어, 대한민국을 그야말로 자유민주체제로 이끌 만한 지도자와 지도자 그룹이 준비되지 않는 거예요. 느헤미야와 그리고 그와 함께한 사람들이 이 모든 외부의 적과 내부의 어, 내통하는 자들의 계략을 알고 이겨냈는데, 그만한 그룹이 말씀드린 것처럼 기독교 안에, 보수 우파 안에, 자유민주적 세력을 사모하는 세력들 안에 이게 나오지 않고 저주가 되지 않고 국민들의 여망을 담지를 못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어려움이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성벽이 건축되며 문짝을 달고 문지기와 노래하는 자들과 레위 사람들을 세우느니, 어, 하나님께서 왜 이토록 성벽을 중요시 여겼냐? 예루살렘 성전을 보호하기 위해. 예루살렘 성전이 보호돼야만 주님 오실 때까지 이 비록 나라는 잃어버렸지만 어, 이스라엘 공동체가 하나님을 경외하는 공동체로 살아남을 수가 있거든요. 그래야만 예수님이 오시게 되고 예수님의 제자를 선발할 수 있고 예수님의 복음을 들을 수 있는 이스라엘의 회중들을 모집할 수가 있고, 그래서 그들의 모판이 돼가지고 초대 교회가 세워질 수가 있었던 거예요. 우리가 잘못 알고 있는데 구약의 이제 삼십구 권은 이스라엘 사람들이 썼다고 하더라도 이십칠 권에 있는 그 이 성경을 거의 대부분이 유대인들이 썼어요. 뭘 이야기하느냐? 신구약 성경은 다 유대인, 이스라엘 사람이 썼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어찌하든지 하나님께서 이런 섭리를 아시건대 어, 이 유대 공동체가 흩어지면 안 되는 거예요. 근데 그 중심에는 예루살렘 성전이 있는 거고 모세 율법이 있는 거고 정치적으로는 예루살렘 성벽이라고 하는 방패막이 필요한 거예요.
외부의 적들이 쳐들어올 때 성벽에서부터 막아서 예루살렘 성전을 보호하고 유다 공동체의 전통을 지켜야 되기 때문에 그랬던 겁니다. 그러면 오늘날 같은 경우는 어땠느냐? 지금까지는 가톨릭 같은 경우는 성당을 아주 중요시하죠. 예, 신부가 미사를 집전하고 어, 그곳은 성스러운 곳으로. 거기에 비해 이제 개신교는 어, 장소 있는 곳은 무조건 예배드리는 장소로 이제 만드는, 그러니까 빌딩 안에도 어, 교회가 서너 곳이 있는. 그런데 앞으로 제삼의 교회는 이제 무슨 성전을 짓겠습니까? 영혼 몸의 성전입니다. 그리고 어, 이제 교회가 하나님이 기뻐하는 성전, 그러니까 개인 성전과 공동체 성전을 세우는데 주력을 해야 됩니다. 그러면 개인의 성전과 공동체 성전을 세우는데 가장 중요한 건 뭐냐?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이에요. 그리고 성령의 교통입니다. 그리고 성경 말씀에서 순종을 하고 영 안에서 우리가 서로 음성을 듣고 교통하는, 그래서 복음과 성령과 성경과 그 영을 따라서, 그리고 주님의 재림을 우리가 준비하며 이기는 자와 십사만 사천을 이제 양육하는 그런 선교적, 목표적, 신학적인 목적이 일치야만 이제 비록 예배당이 없을지라도 어, 교회 공동체로 개인 성전으로 계속해서 한국뿐만 아니라 아시아 전 세계 가운데 퍼져나갈 수 있다, 그 이야기입니다. 예. 내 아우 하나니와 영문에 관원 하나냐가 함께 예루살렘을 다스리게 하였는데, 그러니까 느헤미야가 어, 방백들과 귀족들과 이스라엘 백성들을 독려를 해서 이렇듯 예루살렘을 보호하는 성벽을 세우고 문을 다는 일을 하면서도 장차 이거를 맡길 지도자를 눈여겨봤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미리미리 느헤미야가 그 모든 걸 준비하는, 그런 게 상황에 맞게 일을 이게 처리하는 걸 우리는 보게 됩니다. 이제 성벽을 짓고 성문까지 이제 다 달았기 때문에 이제 지키는 게 필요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자기 동생과 그리고 하나냐를 지도자로 세웠는데, 여기서 뭐라고 이야기하냐면, 하나냐는 충성스러운 사람이요 하나님의 경외함이 무리 중에서 뛰어난 자라, 그렇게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충성스러운 사람이란, 도비야나 산발랏 같은 사람들이 유다 귀족들이나 백성들과 내통을 해서 끊임없이 내부에서 분란을 일으키지 않습니까? 이런 상황에서는 충성된 사람이 지도자가 돼야만 흔들리지 않거든요.
한국이 왜 이렇게 되느냐? 자유민주주의에 투철한 사람들이 대통령이 되고 장관이 되고 국회의원이 되고 그리고 판사들이 된 게 아니라 이 민주화를 거치면서 주사파 물을 먹는, 사회주의 물을 먹는 사람들이 오늘날 떵떵거리고 삼권을 쥐기 때문에 이렇게 돼버린 거예요. 이제 방법은요, 정말 기독교인 안에, 보수적인 사람들 안에, 젊은 세대들 안에서 자유민주주의 체제를 수호하고 이끌어갈 지도자들이 나오고 그 그룹들이 이제 네트워크를 형성해서 나라를 이끌어야만 이 나라가 아시아 복음화와 세계 복음화의 전진기지가 되는 겁니다. 내가 그들에게 이르기를 해가 높이 뜨기 전에는 예루살렘 성문을 열지 말고 아직 파수할 때 곧 문을 닫고 빗장을 지르며 또 예루살렘 주민이 각각 자기 지키는 곳에서 파수하되. 어, 이제 성벽을 이제 다 재건했고 문도 달았기 때문에 이제 그거를 열고 닫는 원칙을 이야기하는 거예요. 해가 높이 떠서 멀리서 적들이 오는 걸 다 알 수 있을 만큼 이제 날이 확 갤 때까지는 문을 열지 말라는 겁니다. 왜냐하면 문을 열은 상황에서 적들이 급습을 하면 성벽을 지은 의미가 하나도 없잖아요. 그래서 날이, 날이 밝아서 주변 상황을 다 이제 파악할 수 있을 때까지 문을 꽁꽁 닫아 놓으란 거예요. 어, 그리고 여기 나온 것처럼 이제 어, 저녁에 문을 닫고 빗장을 지르며 예루살렘 주민이 각각 자기가 지키는 곳에 파수하되, 이제 해가 누여되면 성문을 닫고 이제 빗장을 지르고 이제 성벽에서 파수를 하는데 사람이 적기 때문에 성벽과 마주된 그곳에 살고 있는 사람들이 지키도록 명령을 한 겁니다. 그래서 여기 마지막 이런 부분이 있습니다. 그 성읍은 광대하고 그 주민은 적으며 가옥은 미처 건축하지 못하였습니다. 그러니까 수가 워낙 부족하기 때문에 성벽과 마주보는 집에 있는 사람들이 나가서 파수하도록. 얼마나 느헤미야가 철저하게 준비했을 뿐만 아니라 지혜롭게 이렇듯 어, 예루살렘 성벽을 재건하고 수많은 밖으로부터 오는 외적과 아, 그리고 안에 있는 내통한 자들의 모든 미혹을 이기고 그리고 또 이거를 지키는 데 있어서도 철저하게 하는 걸 보게 됩니다.
제가 지난 사십삼 년 동안 평신도 때부터 삼십 년 동안 목회자로서 어떻게 하면 제삼의 교회를 온전하게 세울 건가 늘 모든 분야에 대해서 준비를 했는데 거기에 참 많이 부족해요. 그러나 하나님의 은혜로 코리아 교회 간사들을 세우고 사역 제자훈련을 세우고 이제 세대 복음화에서 세대들을 그나마 세우게 한 건 정말 하나님의 은혜라고 생각을 해요. 앞으로는 이제 함께 일한 동역자들과 우리가 하나씩 하나씩 세워져 가는, 그리고 뭔가 이게 새로운 걸 세우는 작업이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이것이 코리아 교회라는 한 지역 교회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서울 장안에서 더 나아가서 한국, 그 다음에 한민족, 아시아, 세계 가운데 가야 되기 때문에 계속해서 사역하는 사람들을 통해서 하나님이 어떻게 사역을 해야 되고 어떤 사람을 어떻게 훈련해야 될 그런 지혜들과 그런 영적인 은혜들을 하나님이 부어주시라 믿습니다. 그래서 말씀드린 것처럼 어 이제 넉 달째 되니까 주님이 이제 신령한 자를 키우는 것. 어 초대교회로 말하면 사도나 선지자나 전도자나 교사나 목자, 어 여러 형태의 어떤 지도자를 키우는 그것은 정말 신령한 자들을 세워야 된다는 주님의 말씀을 어제 받게 되었어요. 그러면서 저도 더욱더 근신하고 절제해서 그런 종의 길을 가야 되겠다, 그런 결심을 했습니다. 기도합시다.